자, 우리 이제 문자식의 중단원 실력 문제 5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제에서 오른쪽 사다리꼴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문자를 사용해서 간단히 나타내어라 그랬어요. 우선 쌤이 주는 힌트만 보고서도 다시 한번 풀어볼 수 있는 친구는 풀어봅시다. 문제는 얘 힌트는 우선 커다란 이 사다리꼴 있잖아요. 위가 x, 밑에가 2x, 높이가 얼마? 8인 요 사다리꼴 넓이, 요거의 넓이에서 뭐를 빼주냐면은 위에가 x-3 길이, 가로가 세로가 4인 사각형의 넓이를 빼주는 게 이 문제의 힌트예요. 요걸 문자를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보고 풀어볼 사람은 스탑하고 풀어보고요. 이제 나머지 친구들은 같이 한번 풀이 한번 해봅시다. 풀이 한번 해보면 우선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부터 복습 한번 해볼까요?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였어요. 계산해보면 윗변이 x, 밑에 변이 2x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요거 계산해보면 x랑 2x는 동류항이니까 더하기 계산이 가능하죠? X 앞에 숨어져 있는 숫자는 1이니까 3x 곱하기 8 나누기도 곱하기로 고치면 2분의 1이죠? 요거 계산 한번 해주면 4 약분되니까 얼마? 4, 3, 12x. 단위는 사다리꼴의 넓이, 단위는 따로 없으니까 단위 신경 안 쓸게요. 요거는. 자, 그래서 요게 사다리꼴의 넓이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어진 사각형의 넓이 한번 구해볼게요. 사각형의 넓이는 아까 가로가 x 빼기 3이었고요. 세로가 4였어요. 즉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면 되니까 가로 x 빼기 3 곱하기 세로 4, 요거 정리해줘야 되죠? 어떻게 각각 분배 분배 해주면 4x 빼기 12가 되겠죠. 근데 아까 문제 힌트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색칠한 부분 연두색은 사다리꼴에서 요 사각형 뺀 거잖아요. 넓이를. 그러니까 따라서 총 사다리꼴 넓이 12x에서 얼마? 사각형의 넓이를 빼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계산하려면 마이너스 각각의 분배 분배해서 괄호 풀어줘야 동류항 정리할 수 있죠. 12x 빼기 4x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12.
그럼 동류항은 12x랑 4x니까 동류항에 뺄셈 하면 문자는 그대로 두고 숫자끼리만 빼면 되죠. 12 빼기 4는 8 더하기 상수항 12. 그래서 주어진 문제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문자를 사용해서 간단히 나타내라는 거는 정답은 8x 더하기 12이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